안녕하세요. 미술쌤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글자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 우리나라 한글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될 정도로 독창성과 창의성이 뛰어나다고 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한글을 조금 두껍게 써서 글자의 이미지와 글자의 뜻을 맞춰보는 수업을 할 거예요. 선생님이 재료 소개하고 수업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팔 절 도화지, 색연필, 네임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선생님이랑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선생님은 아이스크림이라고 쓰고 글씨를 꾸며봤어요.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하면 생각나는 거 되게 많죠. 도너츠, 초콜릿, 어, 수박 아이스크림, 조스 아이스크림 되게 많은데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아이스크림이라고 썼지만 친구들의 이름을 써도 재미있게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똑같이 아이스크림이라고 쓰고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도화지에다가 어떤 걸 쓸까 잘 생각해 보고 도화지에다가 뚱뚱이 글씨로 두껍게 글씨를 써주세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네임펜으로 아이스크림 글씨를 따라 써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쓴 친구들도 있을 거고 선생님처럼 아이스크림이라고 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글자와 어울리는 이미지들, 그림들을 글자 안쪽에다가 그리거나 혹은 글씨로 써서 글씨를 꾸며줄 거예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볼게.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게 글씨를 꾸며주세요.
자, 이렇게 글씨를 꾸며주었으면 우리 친구들 생각나는 이미지들을 아래쪽 주변에다가 그림으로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아이스크림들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을 완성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게 그린 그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글자를 디자인해 봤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의 보석 같은 아이디어가 빛났을 시간이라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선생님 수업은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미술 수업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